반갑습니다. 안상현입니다. 사 년이 지나면 오십 대 이상 중장년의 인구가 대한민국 전체 인구 중 절반을 차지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어, 즐겨보는 부동산 관련 채널 중에 표영호티비가 있습니다. 예전에 개그맨으로서 유명하셨는데 요즘은 부동산 전문가로서, 어, 유명하신 그런 분이죠. 자, 보여드리는, 음, 그림은 제가 통계청 자료를 직접 찾아봤어요. 방송에서 이제 이런, 어, 연령별 인구에 대한 이야기를 하길래, 어, 제가 통계청 자료를 찾아보니까 실제, 어, 그렇게 데이터가 나오더라고요. 지금 현재 오십 대가, 어, 인구가 가장 많습니다. 오십 대가 팔백육십만 명 정도가 되죠. 그리고 이 위는 사십 대입니다. 사십 대가 팔백만, 팔백이만 명. 예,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삼 위가 육십 대입니다. 칠백오십이만 명. 네. 현재 오십 대 이상의 인구가 이천이백삼십만 명이에요. 그러면 전체 총인구 오천백사십만 명으로, 어, 나누어 보면 사십삼 점 사 퍼센트에 해당되는데요. 이제 사십 대 후반에 있는 분들이 오십 대가 이제 되겠죠. 그러면 사 년 정도 후에는 오십 대 인구가 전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라는 뜻입니다. 두 명 중 한 명이 오십 대인, 어, 세상이 되는 거죠. 현재 가장 많은 연령별 인구는 오십일 세, 오십이 세, 오십삼 세가, 어, 가장 많은데요. 각각, 어, 구십만 명 이상입니다. 그러면 이 오십 대 초중반인 사람들은 곧 은퇴 시기를 맞이하겠죠. 은퇴를 하게 되면 또 한번 여러 가지 대한민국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오십 대 이상의 인구는 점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그 이하의 인구는, 어, 어떨까요? 특히 신생아의 비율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죠. 주변에, 어, 결혼하는 분들도 많지 않고 결혼을 하더라도 나이가, 어, 많이 들어서, 어, 뭐 사십 대, 삼십 대 후반 그 이상이 돼서 결혼하는 분들이 많고, 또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많다 보니까 아이를 낳는 비율도 저럼 점점 줄고 있어요.
최근에 신생아의 비율은 이십삼만 명입니다. 예, 지금 현재, 어, 영 세에서 구 세까지 삼백사십육만 명이니까, 어, 연령별 평균을 대략적으로 내본다면 삼십사만 육천 명이 되겠죠. 그런데 최근에 신생아 비율은 삼십만이 안 되는 이십삼만 명으로 크게 줄어들고 있는 것도 대한민국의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육십, 그러니까 구십만 명은 계속해서 은퇴를 하고 고령 인구가 되고 있는데 신생아는 이십삼만 명밖에 안 되니까요. 그러면 결국은 이 나이 많은 사람을 이 젊은 사람들이, 어, 뭔가 뒷받침을 해줘야 되는데 전체적인 인구가, 어, 약 육십, 육십칠만 명 정도 인구가 이제 줄어들고 있는 그런 셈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사십 세의 인구는 팔십사만 명인데요. 이십 세의 인구는 오십삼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대략, 어, 삼십만 명 정도 차이가 나죠. 아파트 투자하시는 분들, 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자, 현재 내가 사십 대에 팔십사만 명 인구가 있는데 아파트를 가지고 있어요. 나중에 이걸 누군가에게 이제, 어, 팔아야 될 거 아닙-, 아닙니까? 그런데, 어, 대략적으로 뭐 삼십 대나 이십 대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뭐 재건축을 위해서 뭐 살 수도 있고 또 그냥, 음, 좀 노후됐지만, 어, 좀 저렴한 가격에 사고 싶어 하기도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현재 사십 세는 팔십사만, 현재 이십 세는 오십삼만, 삼십만 명의 차이가 나니까 과연 내 아파트를 그때, 어, 이십 년 뒤에 판다면 좋은 가격으로 팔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이 됩니다. 오십 세로 비교를 해보면 오십 세는 구십일만 명이고요. 삼십 세는 칠십만 명입니다. 그렇다면 이십일만 명의 차이가 나죠. 그 차이 나는 만큼 과연, 어, 우리가 아파트 투자를 했을 때 제대로, 어, 제값을 주고 팔 수 있을까? 아, 이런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최근에 학교가 통폐합되고 또 폐교가 되는 현상이 지방에서는, 어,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고 서울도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어, 들리는 얘기로는, 어, 도봉구인가요? 통폐합이, 통폐합이 된다는 얘기를, 음, 들었는데요. 자, 그렇다면 서울은 점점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니까 이 주거 비용의 부담이 날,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방으로 지금, 어, 옮겨가고 있죠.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 앞으로의 미래가 어떻게 될까 보면 일본의 상황과 매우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미래의 모습을, 어, 일본 상황에 대한 공부를 가, 같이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과연, 어, 사 년 후면 오십 대 이상이 대한민국 인구 전체의, 어, 절반 이상이 되는 상황이 올 텐데, 이런 상황에서 부동산 투자는 어떻게 할 것인가 신중하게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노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부동산 투자도 좋고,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주식 투자도, 어, 좋은, 어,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만약에 지금 특별한 투자에 집중하고 있지 않다면 저는, 어, 주식 투자를 먼저 해 보시기를, 어, 권해드립니다. 어, 적은 금액으로 소액으로 바로 투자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어떤 주가의 흐름을 통해서, 어, 경제에 대해서도 공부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부동산은 아무래도 적은 금액보다는 좀 큰 금액이 들어가기 때문에 잘못 투자가 이루어지게 되면, 어, 돈이 묶여버립니다. 그로 인한 피해가, 어, 큰 반면 주식 투자는, 어, 적은 금액으로도 얼마든지 공부를 충분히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시작은 주식을 통해서 투자 공부와 경제 공부를 하시고, 주식을 통해서 돈 번을 받, 돈을 벌어서 그 번 돈을 바탕으로 부동산 투자를 하시면 어떨까, 이렇게 한번, 어, 제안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지금 현재, 어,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는, 어, 인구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인구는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 새로 태어나는 신생아는, 어, 마찬가지로 늘어나지 않고 줄어드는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투자를 접근하면 좋을까 한 번쯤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어, 표영호티비에 나왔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통계청의 그 인구 자료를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